이 복음서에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누군가는 많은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누군가는 잠시 그냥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시간을 보냈는가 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 자체가 참 중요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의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이정표, 이제 방향을 가리키는 것이죠. 것이죠. 그리고 어떤 목적지가 얼마 남았다 알려주는 사인입니다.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독자들로 하여금 우리가 나아가야 할 곳, 그것을 가리키는 이정표와 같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쓴 이 요한복음 첫 부분에서도 우리는 그 이정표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도 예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화를 많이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이제 사도 요한, 세례 요한 같은 동명이인이긴 한데, 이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을 소개하기를 오늘 육 절에 보니까 보내심을 받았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보내심을 받았다는 이 의미에는 택하심을 받았다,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순수한 제사장 가문 출신입니다. 아버지가 사가랴고 어머니가 엘리사벳이었죠. 느지막이 그들이 얻은 아이인데, 근데 이 출생을, 그의 출생을 천사 가브리엘이 알릴 정도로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세례 요한을 평가하기를 여자가 낳은 사람들 중에 이 사람만큼 큰 자가 없다, 이 사람만큼 위대한 자가 없다는 그런 평가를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죠. 아마 거기서 이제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어떤 영성 훈련을 하고 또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준비를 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께 책망을 받고 세례 요한이 비난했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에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고 중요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에게 세례 받으러 많은 사람들이 나왔죠.
그리고 마침내 이 사람들 앞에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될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또 따르는 제자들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보면 알듯이 이 평판이 너무나 좋고 이 대중적인 인기를 참 많이 얻었기 때문에 당시 종교 지도자들도 또 헤롯 왕도 세례 요한을 어떻게 함부로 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무런 기적을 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그가 행했던 기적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병든 자를 고쳤다거나 죽은 자를 살렸다거나 예수님이 제자들이 했던 그런 기사와 이적을 우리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사역을 역사적으로 많이 기록에 남겨놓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제 그의 결말은 비극적으로 끝나는 걸 알게 됩니다. 자기의 영광을 전혀 구하지 않았던 사람이죠. 그 세례 요한 스스로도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자가 자기는 아니었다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사람들이 고대하던 자를 자신은 그저 가리키는 자임을 그를, 그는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그는 그 빛 자체가 아니라 빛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이정표에 지나지 않다는 자신의 정체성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대중적인 인기를 얻다 보면 스스로 빛이 된 것이냐, 교만해지기가 얼마나 쉬운지 우리가 뉴스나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서 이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세례 요한에게서 찾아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이정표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지가 어디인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알게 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세상이 어둡다고 지금 진단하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빛을 찾아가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두운 세상에서 스스로 정체성을 찾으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이 어두운데도 이 세상은 어디를 가라고 어디로 가야 한다고 세상이 마침내 이렇게 갈 것이라고 방향을 딱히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막연하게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 같지만 그 결말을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세상에 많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사랑, 자유, 성공, 권력, 욕망, 진보, 문화, 돈, 수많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이 성경에도, 신약 성경에도 많은 주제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핵심 주제는 무엇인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복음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이 그로 인해서 결정지어진다. 이 세상의 역사가 그를 통해서 결정지어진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또 그분이 부르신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들도 택함을 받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또 복음을 위해서 배역이 맡겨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는 주인공처럼 또 드러나기도 하고 대사가 많고 자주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또 있는 듯 없는 듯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게도 됩니다. 하지만 부름받은 그 모두가 가리키는 곳은 생명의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리고 그 빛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것처럼 또 세례 요한이 직접 증언하는 것처럼 이 세상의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자체로 빛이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또 사람들이 때로는 스스로 빛이라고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 스스로 어떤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무지에 빠지기도 합니다. 또 교회 내에서도 우리의 지혜로 교회가 발전할 수 있다는, 기독교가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무지함에 종종 갇히기도 하지요. 물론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그것을 구하는 자에게 분명히 주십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시는 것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떤 유명해지면 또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면 참 안타깝지만 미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최근에도 유명한 선교 단체 대표가 어떤 좀 불미스러운 그러한 루머에 휩싸인 것을 이렇게 소식을 접합니다. 참 놀라운 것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하나 놀라운 것은 이제 겉으로는 세상의 빛을 비추는 사람처럼 많은 일들을 하지만 정작 자신은 그런 어두움 속에, 부끄러움 속에 갇혀 지낼 수도 있구나. 이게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것은 그런 어두운 면을 감추고 살아가는데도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은 따를 수 있구나. 또 어, 후원하는구나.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무엇냐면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이 선교단체를 유지하고 계속 나름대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무마하고 또 감추려 들고 한다는 것. 그런 무지함을 볼 때 참 놀랍고 안타깝기도 하고 뭐 한편으로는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 소식 뭐 어쩌다가 일어나는 일이겠죠. 아주 극소수의 일이지만 근데 파급력은 참 큰 것 같습니다. 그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다짐을 하게 되죠. 아, 사람 따라가지 말고 예수 따라가야 하는구나. 성경도 직접 더 읽고 더 묵상하고 더 분별하고 또 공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려는 그런 훈련이 우리 모두에게 더욱 필요하겠구나 싶은 것이죠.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유명한 것 때문에 맹목적으로 다 믿고 따라가고 이런 것들이 있게 되지만 정말 무명이지만 음, 성경을 참 많이 알고 제대로 알고 공부하고 이런 사람들도 주위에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신학 공부할 때 신약학 가리키던 그 교수님이 그 당시 뭐 코이네 그릭이라고 그러죠. 시장 바닥에서 쓰는 그리스어, 그것이 이제 이 신약 성경으로 쓰여졌죠. 물론 이 누가복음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거는 좀 고급 헬라어로 분류되긴 합니다. 근데 그 코이네 그릭의 세계 오 대 학자 중에 한 분이었어요. 신약 그 교수님이. 뭐 다른 사람들 관심도 없죠. 그, 그게 <laughs> 뭐 so what 이렇게 되긴 하는데, 근데 참 놀라운 건 그분은 막 나이가 칠십이 다 되셨는데도 새롭게 막 그 중국어를 막 배우시기 위해서 개인 튜터를 고용하고 이런 분이셨습니다. 그분 실력이 참 대단하세요. 그래서 책도 막 그 세계적인 대학 캠브리지 대학에서 출판하는 그런 책들을 쓰고 이런 분인데, 물론 그 책을 누가 사보겠습니까? 뭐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관심도 없고 교과서니까 이제 사게 되고 그렇긴 한데, 근데 참 놀라운 게 뭐였냐면 이 교수님 그 책을 쓰고 이제 수정을 하고 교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바쁘시니까 이거를 본인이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제 뭐 어느 정도 회의를 주고 아르바이트 같이 쓰는 거죠. 그거를 했던 사람이 제 같이 공부하던 장땡땡이라는 목사님, 지금 뭐 군목됐고, 그다음에 김땡땡이라는 전도사인데 지금 한국에서 <laughs> 교회 안 다니고 있다는데, 그 두 사람이 수정을 다 이제 체크하는 거죠. 쓴 거를. 이 두 사람 막 헬라어 구십구 점 맞고 막 똑똑한 이런 사람들입니다. 걔네들이, 걔네들이 아니죠. 그분들이 이렇게 다 수정을 하고, 이렇게 어, 교수님 이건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던 걸 보고, 아, 이렇게 유명한 사람도 있지만 그 뒤에는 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더 실력 있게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됩니다. 유명해졌다고 그 안에 항상 빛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는 사람들도 참 많은 것을 알게 되죠. 우리는 스스로 빛이 될 수 없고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부름다 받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 예수님의 빛을 반사하는 그러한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을 직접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주님의 빛을 반사하는 자로 부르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빛이 너무나 한없이 밝아서 그것을 직접 우리가 본다면, 사람들이 본다면 눈이 멀 수도 있다. 너무 밝아서 흑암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빛이 아니듯이 그 동일한 맥락에서 살펴보면 우리는 스스로 사랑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자입니다. 사랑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망각할 때에 우리는 좀 고통을 당하게 되고 또 슬픔을 자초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사랑할 수 없는데도 자녀이든 또 주위 사람이든 가족이든 사랑하려고 한다면 실망하게 되기도 하고 또 원망이 싹트기도 합니다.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우리의 지혜와 경험과 지식으로 어떤 회복할 수 있는, 뭔가 새롭게 세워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무지에 빠지게 되면 또 그 안에는 또 반목과 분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든 교회 공동체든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통당하셨기 때문에 생겨난 것임을, 그것이 하나님의 신비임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든 지혜든 하나님께서 주셔야 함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또 겸손히 그것을 구하는 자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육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이 표현이, 택함을, 보내심을 받은 이 표현이 부르심 받았다, 택함 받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빛을 가리키는 자로 보내심을 받은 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 세례자 요한이 빛이 있는 곳, 빛이 발하는 곳을 가리키는 자로 부르심 받은 것처럼 우리 역시 그렇게 부르심 받고 또 택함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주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자신이 알려지기를 원하시죠. 자신의 빛이 어두운 세상에 비추이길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우리 모두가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다른 누군가에게 예수께서 계신 곳, 예수의 진리의 빛, 그 생명의 빛이 비추인 것을 가리키는 이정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우리의 공동체를 보고 아, 저곳에 진리가 있구나, 저곳에 생명이 있구나, 저곳에서 빛이 비추이는 것이구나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그 빛이 흐릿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깜빡일 때도 있고 꺼진 것처럼 보일 때도 있겠지만 우리가 바라고 또 주님께 구하는 것은 다시 빛을 비출 수 있도록, 다시 우리가 올곧게 그 이정표로 설 수 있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저곳으로 가면 되겠구나, 그곳으로 가야 하겠구나 가리킬 수 있는 그 이정표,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또 우리 가족, 또 주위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일상이 예수가 계신 곳을 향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내어주고 가르쳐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정표를 보고 또 끝까지 인생의 순례의 여정을 잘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계획했던 일이 아닐지라도 또 가고자 했던 그 방향이 아닐지라도 말씀을 따라서 빛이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가도록 인도할 수 있다면, 그저 우리가 유명하지 않아도 그 올곧은 이정표가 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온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우리가 간구하고 그 은혜를 사모할 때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 자신에게 또 우리 가족과 우리 공동체의 앞길도 밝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그렇게 여전히, 여전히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정표의 역할을 실제로 하고 있음을, 또 빛을 비추고 있음을 참 감사드립니다. 때로 제가 하지 못하는 일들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동체가 계속해서 앞으로도 더더욱 사람들이 기다리고 고대하는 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이정표로 견고하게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그 이정표로 또 주님께 늘 붙들려 있기를 늘 기도합니다. 우리 리디머 교회 공동체가 생명의 빛이신 예수께로 가는 길에 늘 올곧게 바르게 견고하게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그 진리의 빛이 비추인 곳을 향하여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사랑하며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